9월 16일 목요일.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일본의 겐조라는 학생은 초등학교 4학년 때 이질 때문에 뇌성마비에 걸렸습니다. 유일한 가족인 어머니는 소리를 듣고 눈꺼풀만 움직일 수 있던 겐조의 머리맡에 성경을 펴두고 일을 나갔습니다. 어머니가 집에 돌아오기 전까지 겐조가 볼 수 있는 건 성경 1장뿐이었습니다. 겐조는 정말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면 지금 나를 이렇게 만든 것도 하나님이라는 생각에 억지로 성경을 읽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지극정성으로 돌봐주시는 어머니와 매주 빠지지 않고 찾아와 복음을 전하는 목사님 때문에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됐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고린도전서 12장을 읽고 있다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바울의 고백을 자기를 향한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날부터 겐조는 눈꺼풀만 움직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시를 지어 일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다음은 그가 쓴 괴롭지 않았더라면 이라는 시의 일부분입니다. 만일 내가 괴롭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을. 만일 우리 주님이 괴롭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사랑은 나타나지 않았을 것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 고통을 감내하셨습니다. 고통에도 뜻이 있음을 믿고 전지전능하신 주님께 기도하며 고통의 뜻을 찾아 행복하게 사십시오.
두더지 잡기란 게임을 한 번쯤은 해봤을 것입니다. 숨어있던 두더지들이 올라오면 망치로 내리쳐 두더지가 올라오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게임기에 동전을 넣는 순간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게 정신없이 지나갑니다. 두더지가 어디에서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때로는 두 마리가 한꺼번에 올라오기 때문에 그럴 때는 순간 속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한 게임을 다 하고 나면 온몸에 땀이 나고 지칠 정도입니다. 죄는 이와 같습니다. 죄는 숨겨져 있어 평상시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게임기에 동전을 집어넣듯이 한번 자극되면 숨겨진 죄의 욕망이 언제 올라올지 모릅니다. 때로는 두세 가지 죄의 욕망이 함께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것을 잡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힘에 부칩니다. 숨겨진 죄, 반복적인 죄, 중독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전까지 죄는 우리 삶에 잠복되어 있습니다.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전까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삶의 여정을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고 율법을 저버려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을 떠나 70년간 바벨론 포로가 되어 이방 땅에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70년이 지나 하나님의 은혜로 귀환하게 되었죠. 포로로 이방 땅에서 살다가 다시금 이스라엘로 귀국하게 되었으니 귀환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남달랐을 것입니다. 다시는 똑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살 것이다 라고 굳은 다짐을 했을 것입니다. 1차 귀환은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고 1차 귀환이 있은 이후 79년 만에 에스라의 주도하에 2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2차 귀환 이후에 신앙개혁을 다루는 개혁운동의 마지막 단락입니다. 그런데 바벨론 포로 생활의 단련의 시간이 무색하게 이스라엘은 다시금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이 선민으로서 신앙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유대인들과 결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1차 귀환자들 가운데 이방인과 결혼하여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입니다. 이는 곧 신앙을 저버린 행동입니다. 이런 문제로 인해 포로 생활을 했던 것인데 또다시 그 전철을 밟은 것입니다. 숨겨진 두더지들이 올라온 것입니다. 이 두더지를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에스라는 이스라엘의 반복적인 죄 앞에 홀로 엎드려 기도합니다. 본문 1절을 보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에스라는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하고 있습니다. 엎드려는 떨어지다, 드러눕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번역에서는 쓰러져라고 번역했습니다. 에스라는 민족을 사랑하는 참된 리더였습니다. 참된 지도자는 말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몸소 몸으로 보여줍니다. 에스라는 율법학자로서 이론으로 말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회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쩌면 에스라는 학자이기 때문에 언약의 말씀을 깨닫게 하기 위한 말씀 강좌 또는 대책회의를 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대국적인 결혼정책 문제, 법적인 문제, 헤어졌을 때의 재산 분할의 문제 등 법적인 문제를 다뤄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에스라는 그냥 엎드립니다. 통곡합니다. 기도합니다. 회복은 바로 이렇게 시작됩니다. 무릎 꿇은 한 사람은 정말 강력합니다. 스코틀랜드의 개혁의 나팔수였던 낙스의 기도는 강력했습니다. 낙스는 타락한 스코틀랜드를 바라보며 매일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나에게 스코틀랜드를 주시든지 아니면 죽음을 주십시오. 메리 여왕은 존 낙스의 기도는 100만 군사보다 무섭다라고 했습니다. 낙스는 말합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나라보다 더 강하다. 무릎 위에 있는 한 나라가 무기 아래 있는 나라보다 훨씬 강하다. 에스라의 통곡의 기도 소리는 이스라엘의 묻어진 영혼을 깨우는 사이렌 소리와 같았습니다. 이 경고의 의미, 먼저는 스가냐의 잠든 영혼을 깨웠습니다. 2절입니다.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아직도 소망이 있다고 합니다. 전심을 다해 기도하는 에스라가 있는 한 아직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에스라의 기도는 잠든 영혼의 정신을 깨웠습니다. 에스라의 진실된 기도가 자신들의 죄를 깨닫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만든 것입니다. 전민족적인 회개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민족이 변화하는데 기도처럼 힘이 없어 보이는 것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회개 기도가 무슨 의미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세상이 부패하고 정의가 상실되었다고 한탄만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된다면 변화는 가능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는 복을 얻습니다.